반갑습니다, 조카롱 여러분들. 저는 오늘 전주 한옥마을에 와 있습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시고 왔는데요. 여기 일단 <laughs> 카메라를 찍어주시는 분도 특별 게스트고, 자, 특별 게스트 제 여자친구예요. <laughs> 신이 안녕. 안녕해줘. 신이 안녕. 귀여워. 이렇게 오늘 전주 한옥마을을 한번 돌아볼게요. 바로 가보시죠. 시은이 추워요. 헤헤, 시은이 헤헤. 자, 한옥마을에 들어섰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꽃담집으로 들어갑니다. 수제떡갈비랑 비빔밥을 판대요. 자, 저희 시윤이랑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윤, 아뚜. 시윤아 뽀뽀.
여기 삼촌 보면서.
시윤아 여기 보면서 뽀뽀. 뽀뽀. 사랑해요. 시윤이. <laughs> 저희의 아기 공주님이 돌잡이 때 돈을 잡았다고 합니다. 과연 천 원과 만 원 둘 중 뭘 잡을지. 뭐가 좋아?
자, 이렇게 잡아야지.
그래? 아, 그래? 천 원짜리 잡았네? 너 아주 마음이 이쁜 소녀구나? 삼촌 돈 없는 거 알고 또 어떡해.
배꼽 인사 해줘.
네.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하이파이. 신 약수. 약수. <laughs> 자, 이 에피타이저로 흑임자죽이 나왔어요. 자, 일단 에피타이저로 흑임자죽을 드링킹 할게요.
이게 맛있어?
음, 건강해지는 맛. 시은아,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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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laughs> 귀여워. 아, 잔달래, 잔달래. 잔이 없어? 시은이 오늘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괜찮아? 시은이 짠? 짠. 와, 시은이 잘 마시는데? 자, 여러분, 메뉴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떡갈비와 비빔밥. 바로 먹어볼게요. 자, 일단 비빔밥을, 자, 여기에 밥을 넣어가지고, 자, 비빔밥부터. 시은아, 삼촌 먹방, 먹방 유튜버. 먹는 거 볼래? 음. 음. 음? 음. 시은아, 삼촌 빠빠. 음. 시은아, 이건 뭐야? 잡채. 음. 음, 음. 고기, 고기. 음. 시은이 너 먹었어? 음, 박수. 잘했어요. 하이파이. 하이파이.
나 맛있어?
좀 최고? 시은아, 삼촌도 떡갈비 먹어볼게요. 음. <laughs> 어, 시은이도, 시은이도? 시은이도 먹어봐요. 시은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그만큼이나? 우와. 음. <laughs> 응? 왜? 삼촌, 이제 삼촌 차례? 알겠어. 삼촌 많이 먹을까? 자, 삼촌 이거 크게 한 입. 아.
음. 시윤이 버섯 좋아해? 버섯 좋아해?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삼촌은 좋아해. <laughs> 시윤이 잡채 좋아해? 그것도, 이것도 별로 안 좋아해? 음. 고마워. 시윤이 고기 좋아해? 어, 이건 나도 좋아해. <laughs> 맛있어? 오구 잘 먹는다, 시윤이. 오구 잘 먹는다. 어, 묻었어? 시윤이 닦아줄게요. 삼촌 닦아줄게. 음. 시윤이 동치미 국물 좋아해? 동치미? 이거 좋아한다고? 벌써 좋아한다고 이걸? 안 되는데? 나 유튜브에서 봤어? 응? 봤어? 응? <laughs> 왜?
신기해?
삼촌 뭐 묻었어? 잘생김이 묻었나? 이건 아니야? 음, 오케이. 맘마? 아, 맘마 없어? 응, 줘봐, 삼촌. 자, 시윤이, 아. 아, 아직 있어? 어, 갑자기 있어졌네? 숨겼다가 나온 건가? 어, <laughs> 페이크였구나. 어. 음. 이제 시윤이 차례. 응. 오. 오. 오, 잘 먹는다.
가 보여야 예뻐.
음. 음, 삼촌 그만 먹어. 돼지 같아? 음.
여기 뭐
여기, 저기 보고 뽀뽀해줘. 뽀뽀.
어디 어디 봐.
<laughs> 끊어.
여기 보고. 계산은 누가 해?
네가 해? 네가 계산한다고? 아니야, 너 돈 없잖아. 돈 있어. 아, 내가 해? 아, 내가 해? 아, 나 있잖아. 아, 내가 할까? 그래, 알겠어. 그럼 이거 먹어. 많이 먹어. 삼촌이 사줄게.
어, 삼촌이 계산.
어?
삼촌이 계산.
아, 삼촌이 지금 당장 계산하러 가라? 아, 그런 소리야? 시윤이 간식 먹으러 왔어요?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뭐 먹을래?
준현이 이거 먹을래요.
준현이 다음에 먹자.
<laughs> 자, 걸어다니다가 여기 닭꼬치집을 발견해서 왔습니다. 사장님, 저희 여기 문어꼬치랑 닭꼬치 하나씩 주세요. 네. 와, 시윤아 여기 봐봐. 불쇼한다, 불쇼. 불쇼, 불쇼. 오. 자, 문어꼬치와 닭꼬치가 나왔어요. 치즈가 얹어진 맛은 순한 맛으로 시켰습니다. 와, 치즈 닭꼬치. 음. 이번에는 문어꼬치. 음. 자, 여러분, 저는 피엔비에 도착을 했습니다. 삼 대째 이어져 오는 초코파이 원조집이라고 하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빵 종류 엄청 많네요.
와.
참고로 소주 한 가지가는 같은 집이 아닙니다.
어, 진짜요? 아, 원래 오리지널이 여기에요?
예, 피앤비가 오리지널 원조예요.
이야.
삼 년째 하는데.
여러분, 요거 피앤비 초코파이. 음. 자, 여러분, 이렇게 재밌게 놀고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시은아, 인사해줘. 신이 안녕.